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는 시더가 받은 축복, 시더가 받은 축복, 이래서 첫째, 천국 시민권을 받았다. 이걸 다른 말로 얘기하면 천국 호적, 천국 호적에 따라서 두 번째, 천국의 열쇠도 우리가 받았다. 그럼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이렇게 조금 천국의 열쇠를 가졌으니까 천국의 열쇠를 사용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세 번째로 말하면 천국 열쇠를 사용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 기도해서 기도 청구. 하나님 앞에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 시민권을 주고 이렇게 했으니까 나를 통해서 하늘의 뜻이 땅에 이어질 수 있는 하늘의 계획과 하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기도. 우리는 비슷해 보여도 종교적인 기도는 문제 해결, 소원 성취, 길흉화복, 그리고 어, 뭐랄까 무병장수 이런 거를 갖다가 얘기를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 그런 걸 하는 게 아니에요. 하늘의 뜻과 계획을 질문하는 거예요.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이며 이 시대에 나를 왜 태어났으며 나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하늘의 뜻과 계획이 뭘까요? 그걸 보고 보좌의 축복이라고 하는 말을 쓴 거예요. 보좌의 축복. 이걸 찾아내는 축복을 갖다가 써야 되는데 보좌의 축복을 찾아내는 것보다는 종교적인, 그래서 보좌의 축복, 하늘의 뜻과 시대 살리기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 이런 걸 찾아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종교는 항상 뭐냐, 나, 나의 뜻과 나의 계획 이런 걸 찾는 거예요. 물론 이게 나쁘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내가 세운 내 뜻과 내 계획이 아니라 나를 향해서 하나님 아들과 하나님에서 가지고 있는 계획, 이걸 찾아야 되는데 이건 공이라고 그러면은 이건 사가 되는 거예요. 공사가 구분이 돼야 된다. 이 말도 여기에 들어가세요.
어제도 이상은 방판 사건에 대한 대법원의 선교에 대한 쟁점 부분을 놓고 이성희 변호사가 쭉 이렇게 방송을 해줘서 참 감사했어요. 그동안 뭔가가 새롭게 되고, 아, 수사와 재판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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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되어 와 있고 이런 것들이 쟁점화되어 있구나. 이런 걸 한눈에 알 수 있는 거, 이런 걸 탁 해줘서 참 감사했어요. 그런데 조금 있다가 아니 케이티엔에서 또 만물박사인가, 둘 다 만물박사인가 봐요. 둘이 똑같이 김홍근 대표나 김수근 대표 두 사람들이 주고받고 해가면서 그 사람들은 완전히 진짜 자기들이 완전 이런 어, 방판법 대법원의 선고를 놓고 쟁점이다. 그러니까 다툼의 여점, 그런 쟁점사항을 말하고 수사 진행사항을 말해준 걸 갖다 놓고 거짓말을 했다, 이건 잘못된 거다, 법은 뭐다 다 판단하고 결정하고 그러면서 딱 쳐다볼 때 뭐 얘기나 보세요. 사람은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러이러한 말을 한 것은 내가 이해가 안 가는데 어떤 의미에서 이런 말을 했어? 그 이러이러한 건 오해를 불려지가 이럴 것 같으면 다시 한번 그걸 뭐예요? 바꿀 수 있는 계기를 주고 싶은데 내가 오해한 겁니까? 당신이 오해됩니까? 언제든지 한 번이라도 진술을 갖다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도 없어. 무조건 이성희 변호사가 나와서 얘기만 하면 그것이 선과 악으로 다 갈라치기 하면서 판단하고 정죄하는 거, 요거만 딱 일삼고 있는 거예요. 하, 참나 이런 걸 쳐다볼 때는 안타까운 거예요. 왜 변명할 기회도 한 번 안 주고, 그리고 그런 의혹이 있고 잘못된 게 있으면 당사자한테, 당사자한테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건 내가 당신한테 전화라도 인터뷰를 안 해주니까 내가 방송으로 묻는다. 그 방송으로다가 이런 의혹과 이렇게 내가 이게 혼란을 주고 이렇게 이렇게 피해를 준다고 생각하는데 어째 당신은 이걸 책임감 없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 너무 안타까웠다. 아, 이래가 말할 게 그게 아니야. 그냥 말만 끊어놓으면은 너는 거짓말했어. 어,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만 얘기를 해주면은 그는 아주 할렐루야 이래두고 이런 건가요? 난 아주 내 이런, 이런 것들이 늘 얘기하지만은 중요한 교회의 직분을 맡은 자다가 장로, 권사, 목사, 전도사, 선교사 이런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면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아우 아우 중직자들이 이런 사건을 놓고 하늘의 뜻과 계획은 얘기를 안 해요. 저는 끝없이 그 얘기를 했어요. 시스템 코리아 사건이고 시더스 사건인 것 같지만은 이 안에 칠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이었다. 그 칠십 퍼센트 중에서 또 사분의 일이 중요한 교회 직분자들은 왜 하나님이 이런 문제를 줬을까? 이걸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계획이 뭐냐? 미래를 놓고 준비시키는 거다. 그동안은 우리가 잘 먹고 잘 살았는지 몰라도 대한민국은 제사장의 역할을 담당해야 될 나라가 대한민국이다. 그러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백성은 그냥 백성이 아니라 제사장 나라의 거룩한 백성이다. 거룩한 나라의 백성으로다가 세움을 입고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담당하려고 하다 보니까 울트라 부자가 된다. 이래서 우리가 이걸 놓고 할 때 사실상 육백억의 부자가 돼서 육십조라고 하는 세금을 물을 때, 이럴 때 나라 경제도 십 퍼센트를 감당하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예요. 그런 얘기가 잘못됐나요? 그럼 그런 것들은 인간의 노력으로 되겠냐? 하나님만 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의 방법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쓰는 이게 이상훈 회장이 했던 내용들이고 메시지예요. 이런 하늘의 뜻과 계획을 놓고 크고 위대한, 그렇게 될 때 대한민국의 세계 지원 지투가로 가는 길은 이런 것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교회의 지도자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이 하늘의 뜻과 계획을 다 빼버리고 돈, 돈 언제 줄 거요? 왜 사기쳤어? 그럼 이상훈 회장이 한번 물어볼게요. 그 양반이 개인적으로 다 돈을 폭작을 해서 다 갖다가 감추고 또 여기저기 갖다 빼돌리고 그런 정황이 있나요? 제가 볼 때는 그냥 경영을 부실해갖고 막 누가 이거 해보세요. 그럼 이거 하고 저거 하세요. 저거 하고 막 이런 거. 그래서 제가 처음에 방송할 때 몇 가지 그랬어요. 아니 뭐요? 가맹점에서 깡하게 만들었던 건 잘못한 거다. 돈 빌려주고서 시급 가지고 한 게 이거는 사양성을 했기 때문에 이건 너무 잘못해. 왜 그런 거 안 막, 안 막았냐? 경영자가 돼갖고 그게 뭐하는 짓이냐? 그거에 대해서 호되게 내가 책망됐어요. 그런 부분도 있었지만은 아, 준주자본들이라서 돈 좀 많이 들어온 사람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걸 막을 수 있는 그런, 그걸 막고 그래 보면 또 사업 활성화에 문제가 올 것 같으니까 그는 한편으로 이해도 돼요. 그러나 그것이 뭐 땅 사고 부동산하고 기업체에 투자하고 다 이렇게 제대로다가 투자를 했다 못했다, 생산적인 환경을 만들었다 못 만들었다 이것만 왔다 갔다 할 뿐이지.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도박을 했다는 얘기가 있나요? 그럼 그걸 갖다가 해적이 해외로 다 돈 빼돌렸다는 내용이 있나요?
이런 모습을 놓고 볼 때는 그렇지가 않다 이 말이에요. 그럼 전체를 놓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래요. 그럼 제가 오늘은 하나님께 천국의 백성이 돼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이 딱 주어진 거예요. 왜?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스탠코리아 준주아분들 중에서 시더. 시더는 의인, 의인은 그리스도 예수를 알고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 하나님의 자녀인 시더는 이런 문제 사건을 놓고 하늘의 뜻과 계획을 놓고 기도하자 응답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다. 그러니까 성삼위 하나님을 향하여 하늘 보좌를 향하여 천국 요새가 됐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이 있으니까 기도하자 이 말이에요. 이 말을 가장 잘하는 게 고난을 가장 많이 당하는 사람이 구약시대에는 다윗이에요. 고난을 가장 많이 당한 사람이 신약시대에는 바울이에요. 이분들이 가장 고난을 많이 받으면서도 가장 감사를 많이 한 사람들이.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너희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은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리. 우리 마음과 생각이 분리시킨 거, 이간시킨 거, 이게 마귀의 역사였던 거예요. 그래서 마음과 생각이 하나로 딱 될 수 있을 때 모든 것이 달라지는 거예요. 너희는 순두게와 유오디아와 누디아에 있는 너희들은 같은 마음을 품으라. 정말로 씻어서 살리는 같은 마음, 회생시키는 같은 마음, 이걸 풀어야 되는데 아니야, 나는 파산시킬 거예요. 같은 마음이 돼요. 그럼 파산에 같은 마음을 한 사람들, 회생에 같은 마음을 한 사람들, 그걸 통해서 선과 악을 알게 만드는 거, 각자를 깨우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 이렇다면 문제 제기만 하고 원망 불평만 해서 될 일인가요? 어제도 대전에 있는 한 분이 대출을 받아갖고 갚는 것도 한계가 있고 이제는 못 갚고 다 포기하고 앉아있다고 어떻게 하면 좋으냐고 이렇게 문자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문자를 남기라고 했더니 대전 사시는 분들은 별도로 한번 불러서 같이 한번 풀어갈 수 있는 걸 논해보자 이렇게 제안을 하고 있어요. 이 역시 시더스 신탁의 문제 모든 것은 세상으로 보면 세상 법으로 볼 때는 검사, 판사, 검사의 기소와 판사의 판결을 하고 중간에 변호사를 껴서 이래서 엄청나게 실이 세상 법을 집행하는 거예요. 잘했든 못했든 검사가 항소를 했고 변호사도 항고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대법원까지 올라가 있는 거예요. 검사가 항고한 내용과 변호사가 항고한 내용과 이걸 두 개 놓고 쟁점이 이렇게 붙었다. 이런 걸 설명해 주는 내용인데 그거를 마치 판결해 놓은 것 같이 자기가 딱 이렇게 주장한 그런 식으로 막 말 만들어내 가지고 판사도 아닌 사람이 판결문 쓰듯이 하고 다 해놓고 그걸 놓고 논평이라고 해서 또 확정까지 있는 말을 하고 참 정말로 안다는 사람 많이 배웠다는 사람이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은 그런 식으로 인간한테 물어보고 인간들이 하는 말에 미혹당하지 마시고 분명히 말했어요. 신탁에 대한 판결을 는 민사조정위원회 판결하는 거 아니에요. 변호사보다 더 똑똑하고 칭찬받는 김수건 씨가 판단하는 거, 판결문 쓰는 거 아니에요. 최종 결정권자는 따로 있는데 왜 그렇게 자기들이 진짜 판사처럼 굴어? 남의 자리에 가갖고 앉아갖고 뭐 조정위원회에 대해서 판사 같은 위치에 가갖고 판사 대리를 대사 마냥 그걸 좀 한다고 하니까 자기가 판사로 느끼나? 그리고 자기의 정당성을 해서 이 사람 저 사람 끌어가지고 쫙 이래나? 정말입니다. 이런 시더가 받은 축복 첫 번째 천국 시민권 그래서 두 번째 천국 열쇠에서 세 번째 오늘은 기도해서 응답받을 자격이 있어요. 누구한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나라 보좌를 향해서 기도해서 응답받는, 누가 뭐라 하더라도 슈템 코리아 시더스 사태 같은데 아니에요. 대한민국을 백성을 깨워가자는 그런 계획이 크고 놀라운 게 들어가 있어요. 거룩한 나라의 백성으로 세워가는, 그런데 거기에서 가장 안 되는 것 세 가지 얘기해 드릴게요. 공부도 머리 터지게 외우고 해갖고 세상 공부 잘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학문을 잘하느냐, 그거 아니에요. 공부도 학문을 다스리고 정복하기 위한 공부, 실력 쌓기 위한 공부가 아니에요. 영성과 지성을 갖추는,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실제적인 지성, 영성을 갖추는 공부가 학생과 렘넌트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은 후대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가 그거 먼저 하는 거예요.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공부, 내 몸을 돌보고 다스리고 저, 저, 저 돌보고 아끼고 사랑할 수 있는 공부, 사람 살리고 정말 세상 살리는 전도와 선교에 되는 공부, 이런 거. 두 번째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가 성공할 수 있을 만큼 업에 대해서도 삼백 퍼센트의 전문성을 갖춰야 돼요. 그것 때문에 좀 저도 간혹 간혹 이렇게 보수교육, 교육도 갔다 오고 이렇게 갔다 옵니다. 그런 것처럼 세 번째, 그리고 교회의 중요한 직분을 맡은 전도사, 목사, 그 다음에 선교사, 그리고 기관을 맡고 있는 구역장, 주일학교 교사, 그래서 집사, 안수집사, 이런 직분을 가지고 있고 하는 사람들은 전도와 선교에 대한 삼백 퍼센트의 전문성을 갖춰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해야 할 게 따로 있다니까. 학문에 대한 삼백 퍼센트의 전문성, 내가 하고 있는 일을 가지고 세상을 살릴 수 있는 일에 대한 전문성, 사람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전도 선교에 대한 전문성, 이런 걸 갖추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 시더가 해야 될 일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더가 받은 축복 세 번째, 첫 번째는 천국 시민권, 두 번째는 천국의 열쇠, 세 번째는 기도청구권. 누구한테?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회생시켜달라고 회생계획서를 찾는 기도, 그리고 부활할 수 있는 무너지지 않는 선교적 기업을 세우는 기도, 이런 기도하는 그 시더를 통해서 부활도 하고 회생도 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시더스의 준조합원 여러분, 정말로다가 시더가 받은 축복이 무엇인가를 확실히 깨닫고 하나님의 나라가 도와줘야 돼요. 그리고 성삼위 하나님이 주시는 근원적인 힘을 가져야지만 돼요. 영적인 상태, 정신의 상태, 몸의 상태, 삶의 상태를 영정육선을 다 탁 진단해보고 거기에다가 돌보고 아끼고 사랑하고 치유하는 증거를 갖추는 능력 있는 시더들이 되려면 가장 먼저 시더가 받은 축복, 천국의 시민권을 탁 배경으로 천국의 열쇠 되신 그리스도 예수 이름을 가지고 응답의 주가 되신 성삼위 하나님과 천국을 향하여 기도해갖고 응답을 받는 생각과 마음이 딱 일치가 돼서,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는 그런 응답을 받은 그 시대를 통해서 회생되고 증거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승을 빕니다. 감사합니다.